따스한 햇살이 스며드는 구치소 면회실. 금옥은 작은 사진 한 장을 꺼내 규태 앞에 내밀며 말한다. 오빠, 이제 딸 아빠야. 우리 콩콩이 딸이래. 순간 규태의 눈에서 눈물이 터져나온다. 그동안 버텨온 시간들, 지켜야 할 이유가 눈앞에 살아 숨쉬고 있었다. 준서도 미소 지으며 정말 잘 됐어요 라고 속삭인다. 그 작은 기적 같은 순간 세 사람은 눈물 속에서 따뜻한 희망을 나눈다. 한편 석진은 서우를 등에 업고 웃는다. 작은 순간들이 모여 두 사람의 사랑은 더 깊어진다. 하지만 그 시각 거실에서는 또 다른 대화가 이어지고 있었다. 혜숙은 미자에게 묻는다. 서우하고 석진 헤어진 거 맞지? 잠시의 침묵 뒤 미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한다. 그럼. 그러자 혜숙은 중얼거리듯 말한다. 아니, 둘이 사귀다가 결혼이라도 했어봐. 너랑 나랑 사돈 되는 건데. 그러나 미자는 단호하게 고개를 저었다. 그럴 일 없을 거야. 절대 없을 거야. 사랑과 눈물, 기쁨과 단호함이 교차하는 순간 운명은 다시 한번 새로운 길목을 향해 움직이고 있었다. 눈물과 웃음이 교차하는 119화. 가슴 벅찬 기쁨과 흔들리지 않는 단호한 말 한마디가 운명을 갈라놓는다. 구독과 좋아요는 작은 사랑의 실천입니다.